이거 오늘 서울시 종합감사 얘기가 있습니다. 서울시 종합감사 얘기가 나오는데, 어, 김어준 씨 출연료가 드디어 정확히 공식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얼마였을까요? 어. 김어준 티비에스 출연료가 이제 여러 가지 썰이 있었는데 정확히 이제 오피셜로, 오피셜로 이제 떴어요. 사억 팔천이었군요. 일 년 사억 팔천이었습니다. 일 년에 사억 팔천이었는데 문제는 이게 뭐 그렇게 줄 수도 있지. 뭐 대한민국에 다 프로페셔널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뭐 방송 진행자가 일 년에 사억 팔천 받을 수 있어. 그런데 문제는 티비에스예요. 티비에스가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는 아니란 말이에요. 응? 그리고 김어준 씨가 연예인은 아닌데 아무튼 연예인급, 연예인의 연예인은 뭐 더 받지. 뭐 김, 김제동 씨 같은 사람들이나 뭐 유재석 씨 같은, 김제동을 또 유재석한테 비할 건 아니지만 아무튼 김어준은 이 정도를 받으면서, 그런데 문제는 이게 방송국의 에스비에스나 뭐 케이비에스나 엠비씨 같은 큰 방송이 아니라 티비에스에서는, 티비에스에서는 이거를 이 출연료가 되게 어, 좀 센 출연료인 거죠. 출연, 티비에스는 이런 이 정도를 줄 수 있는 구조가 아닌데 이게 내규를 또 내규의, 내규의 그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이거를 엄청나게, 어, 돈을 올려줬다. 그래서, 음? 그래서 여기 이렇다 얘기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하나가 이제 이 김, 뭐야, 여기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게 특정 정당, 정당 지지를 표, 공표한 자는 선저, 선정, 선거 기간 중 시사정보 프로그램의 진행자가 될 수 없다. 패널은 될 수 있어요. 특정 정당, 그러니까 다 그렇잖아요. 패널들은 이쪽 정당 지지자, 저쪽 정당 지지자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. 그런데 진행자는, 어, 그렇게 이렇게 어떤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사람을 하면 안 된다고 어, 선거방송 심의에 관한 특별규정에서 이십일 조 삼 항에 있는 거를 김어준 씨는 대놓고 어겼는데도 티비에스는 계속 씹었죠. 어, 티비에스는 엄청 씹고 김어준 씨는 티비에스 아침 방송에서, 어, 이재명 노골적으로 까고 윤석열 연매교 이거 뭐 한두 번 했나? 그렇잖아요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티비에스는 기본적으로 세금이 이제 투입돼서, 세금이 투입돼서 되는 이 방송인데, 여기도 서울시민 세금들이 출연되는 그 서울시 시 출연 기관인데, 아무튼 요번에 이제 삼 년, 아, 삼 년 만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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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이 출연 기간이니까 삼 년마다 감사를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미뤄져 가지고 오, 올해 받았다고 하네요. 그래서 사억 팔천을 받았었다. 그렇다고 하네요. 한, 그러니까 하루에 이백만 원 꼴? 어. 음, 그러니까는 이 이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그 티비 출연료 오십만 원, 그리고 그 라디오 출연 회당 백오십, 오십 해서 이백 이렇게 받았다고 합니다. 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. 라디오 진행자에게 뭐 이렇게 된 거다. 뭐 이게 이제 현재까지 요런 얘기예요. 여러분들 이제 어, 그 김어준, 그러니까 저는 티비에스가 김어준뿐만 아니라 뭐 요번에 이제 여러, 어, 여러 가지로 보면 완전히 쟤들 소굴이죠. 어? 쟤들 좌파들 소굴인데 이 티비에스 문제를 어떻게 다룰지, 서울시, 서울시와 서울시 의회가 이 티비에스 문제를 어떻게 다룰지, 일단은 오세훈 시장도 첫 번째 시-, 그러니까 지지자들의 <laughs> 그리고 지지자들 뭐 민심뿐만 아니라 이거는 좀 기본 예, 현행법도 어긴 게 너무 좀 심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지 좀 지켜보겠습니다. 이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.